한 개만 더 어택합시다. 설마, 잠깐만, 저장하고! 어, 저장하고 하자. 지진 않을 거야. 어. 설마 지겠어? 안 졌네. 돌아가기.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저장하고 열성까지. 다 없애자 그냥. 끝났군요. 저장. Desert World. Welcome to Desert World. <laughs> 끝나버렸네요. 지지율이 육십팔 퍼센트인데? 아, 지지율을 좀 올리자. 아니, 이게 아니고 태양계 땅 태양계가 아니다. 뒤로 가서 여기 와서 어? 이건가? 이거? 이그, 이곳은 세금을 걷지 못하는 행성입니다. 이거 해야겠네. 여긴 나쁘지 않다. 어, 여기가 낫다. 여긴 여기가 확실히 나아요. 아누비스, 호루스, 네프티스, 오시리스, 이시스, 오시리스의 천공. 시리우스? 시리우스가 이거예요. 자, 돈을 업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구력. 아니, 복지부터 올리자, 복지. 아, 그래요? 삼십사 개네. 아직까지 이거 해야겠네. 너무 탭 같은 거 안 되나, 탭? 아, 탭이 안 돼. 탭이, 탭이 안 되네. 오로지 손으로 클릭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괜찮아, 제 손을 믿으세요. 인구를 올려. 인구를 축축축축축축 늘리자. 아니, 행성을 삼십사 개까지 모으고 난, 모으고 난 다음에 할까? 네, 저 오토마우스 안 써요. 저는 보시 같은 거 할 때도 오토마우스 잘 안 씁니다. 예, 탭 안 됩니다. 탭 안 되니까 내가 지금 이러고 있겠지. 어, 탭 됐으면 벌써 이미 탭을 쓰고 있겠지. 그렇죠. 자, 시리우스계. 아니, 이게 아닌데? 그래. 복지는 다 됐으니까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어, 그래. 아, 이게 뭔가, 아니, 뭔가 미묘한데, 돈이. 이렇게, 아니겠지? 네, 박효신 팬 병풍님 어서오세요. <laughs> 어, 미안해. 어, 어서와라. 뭔가 남같이 했네. 일단 연구부터 올릴까? 연구부터 올려야지. 연구를 차라리 그냥 한 이만까지만 찍자.
짜증난다. 귀찮네. 연구력 올리기가 귀찮아요. 따로따로 막. 한 방에 올려놔야지. 돈도 많은데. 야, 돈 벌기 너무 쉬워! 이렇게 돈 벌기 쉬운 나라였단 말인가. 야, 이제 시류, 시리우스계에 있는 데저트 월드에서, 자, 세금을 띄워보자. 이런 원, 원 하나하나마다, 어? 동전 하나하나가 다 감사해. 그쵸? 허허허허. 돈 벌기 쉽다. 다른 거 생각 못 거는 다 걸을 수 있는데 여기가 가장 잘 벌려서 그래요. 어. 좋아. 여기서 이제 군사를 만들어야겠죠. 군사 만드는 것도 힘든데 이거지. 좋아. 일억! 최초로 일억을 달성! 안 돼! <laughs> 비벽이 아니야. 아, 난 강박증이 있어. <laughs> 일억을 만들어야 돼. 얍! 됐다. 그리고 이제 뭐야 이건? 압축 플라즈마 폭격기? 개쩌는데? 삼십오. 아, 근데 이건 플라즈마 탄 파괴력만 올라가는데? 아니야, 이거는 그냥 군사에서 이 세대 전투기만 올리자. 그럼 될 것 같아. 오늘 저녁 방송 있나요? 아마 없을걸? 하... 클릭 소리가 들리십니까, 여러분들? 이 빠른 소리가 들리십니까? 아! 수행의 성과? 아직 모자랍니다. 아, 팔 아파. 더 좋은 전투기 아니야. 보행, 보유 행성 개수, 행성 개수. 행성 개수가 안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제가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게, 손운동 하고 있네, 내가. 아니에요, 오토마우스 필요 없어요. 괜찮아. 온리 수작업으로 하는 게임. 손수. 내가 직접 하는 거지. 야, 오토마우스 하면 뭐 그 기계의 힘을 빌리는 거잖아. 마치 그런 거 있습니다. 어? 짜장면집에도 수타면과 그냥 일반 기계에서 뽑으면 맛의 차이가 있는 거죠. 이 게임도 그래요. 응? <laughs> 뭔가 좀 다른데. 뭔가 예를 잘못 든 것 같지만은 기분 탓입니다. 네, 이거는 아이엠에프 안 터져요. 어디선가 계속 돈이 들어와, 여기는. 노력의 차이죠. 네. 성의! 네, 성의의 차이입니다. <laughs> 이분째에서 씨에스 시계장인. 좋아, 파괴력은 쭉쭉 올렸습니다. 야, 내구력 굉장히 높은데, 이거? 아, <laughs> 내구력. <laughs> 야, 이 정도면은, 야, 다이아몬드 행성이 나를 덮쳐와도 이, 막을 수 있겠어? 이 정도면.
힘들어. 좋아. 할 수 있어요. 아, 내 손가락! 자, 아니, 손가락보다는, 아, 팔에 있는 근육. 아, 아, 힘들었다. 자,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마왕계를, 마왕계? 소마왕성, 마왕운, 대마왕성, 천사감옥, 황성. 가보자. 우와, 야, 전투력 왜 꽤 세다, 여기도 이제. 근데 내가 너무 센데? <laughs> 예, 제가 좀 많이 세네요. 자, 다, 다 쓰러뜨려버려, 그냥. 좋아. 또 어디 있어? 뭐야, 끝이야, 여기? 응? 마왕의 대륙, 인구의 육십 퍼센트 되는 세금. <laughs> 야, 이거 미쳤는데? 뭐 육십 퍼센트면은, 야, 반 이상이야? 개장난 아닌데? 근데 여기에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여기 안 좋다. 차라리 여기가 나은 것 같아. 돈 벌기에는. 그렇지 않나요? 아닌가? 아, 모르겠네. 이게 애매하네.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자, 어쨌든 돈을 모아보도록 해요. 행성수가 삼십사 개 됐으니까 복지도 이제 이걸 쓸 수 있을 겁니다. 우와우, 와우, 와우, 와우. 이걸 쓰자. 인구가 축축축 늘어나네. 아, 마왕계 쪽이 확실히 빨라요? 이 얼마까지 모을까, 인구를? 육십만까지 모으자, 인구를. 아, 육백만이구나. 자, 그럼 마왕계로 가서 돈을 모아보도록 해요. 이게 빨리 모여? 어, 그러네. 확실히 빨리 모이긴 한다. <laughs> 어우, 얘 마왕의 대로 한번 세금 수거할 때마다 그냥 몇 천만 원씩 쭉쭉 들어오네. 아니, 몇백만인가? 어. 예, 빨라서 좋네요. 자, 한 번 더 하자. 아, 힘들어. 이 돈 다 쓸 때까지만 인구를 늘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예, 다시 군사를 올리도록 하겠어요. 아니, 아니다? 어, 그래? 군사력 올리지. 아니야. 다음 거를 부신 다음에 거기에서, 예, 그 다음 비행기를 살 수 있게 만들어야겠어요. 일단은 여기 와서 행성이 삼십오 개가 되면 다른 거 살 수 있다 하네요. 뭐 왜 이래? 왜 안 눌러져? 아, 칠만 이천? 아, 이게 아닌데?
와, 연구력이 칠만 이천이나 필요해? 연구력을 좀 올려야겠어. 이만밖에 안 돼, 지금. 걔 촛밥입니다, 촛밥. 돈이. <laughs> 아, 돈 미쳤나봐, 진짜, 돈. 돈 모이는 거 보세요. 이건가? 됐어? 여기까지 모아. 그리고 이제 가도록 합시다. 여기. 으아! 이동주 운석과 부딪혔습니다. 내구력과 파괴력이 팔십 퍼센트씩 깎였습니다. 이런 쓰브럴! 이런 거지 같은 게. 아, 내, 내, 노, 내, 내 내구력과 파괴력! 그러니까, 손운동 시켜줘. 미치겠어, 지금. 안 될 것 같아. 빨리 올리자. 아니야, 근데 내구력을 얼마 안 달았어? <laughs> 안 달았어, 얼마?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어. 이백, 이천만, 이억까지만 올리고, 올려, 딱 여기까지 올려. 그리고 이제, 야, 이거 빨리 사자, 그냥. 파괴력이 너무 낮아, 지금. 파괴력만 올려, 일단. 다음 거 행성수가 딱 하나 부족합니다. 봐, 이거 보유행성 삼십사 개를 해놨으면 딱 좋았을 텐데, 이게 하나씩 모자란다니까? 되게 이상해요. 어쩔 수가 없어, 베이비. 됐어? 이 정도면 되겠다? 가. 글리제. 글리젠? 헤헤. 어우, 야, 세다, 여긴. 어우, 야, 피 좀 깎였어. 야, 파괴력이 쭉 깎였는데, 이거? 자, 이제 군사에 가서 이걸로 올리도록 할게요. 삼 세대로. 잘 올라간다. 편하다. 네, 매크로 안 씁니다. <laughs> 손가락 아파요. 지금 살려주세요. 내가 새벽에 얼마나 이거 근력 운동하기 위해서, 솔직히 하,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 근력 운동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하시죠? 파괴력만 올려주는 거 한 번밖에 못 쓴대요? 아, 진짜? 아, 그런 거였어? 몰랐네. 빡! 그걸 몰랐네. 자, 합시다. 돈이 모인다. 군사를 눌러. 전투기를 모아! 결국 전투기가 가장 중요한 거야. 님 이거 어떻게 임? 무슨 말이죠? 이게 뭐요? 소리 들려드리죠.
뭔가 야, 에로한 소리 난 것 같지만 기분 탓입니다. 이렇게 해서 적을 공격하도록 합시다. 아, 진짜 그러지 말자. 왜? 아! 아. 아니, 애쉬 모아놨는데 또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 너무한 거 아니니? 한 방에 모아가야 되는 이거 미치겠네. 아, 초기화됐어. <laughs> 미쳤나. 가져다. 야, 게임 때문에 운동하게 생겼다. 나 평소에 운동 잘 안 하는데. 잘 됐네. 네, 한 번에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딱 보니까. 자, 이제 한 번에 할 수 있어. 파괴력을 좀 올리면 되니까. 저 안으로 가서 군사를 올리죠? 어? 아니, 그런 좋은 방식이? 그러네. 야, 야, 설마 예산까지 깎이는 거 아니겠지? 들어가, 일단. 됐어. 똑같지 않나, 그러면? 결국은? 아닌가? 좋아, 빠른 소리로 해. 최대한 빨리! 자! 아! 됐어. 딱 맞췄다, 그리고. 깔끔하게. 자, 갑시다. 가도록 해요. 어택! 금방 이길 수 있습니다. 나쁘지 않군요. 촛밥입니다. 쉽군요. 글리제 G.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파괴력도 무난하고요. 그렇죠? 내구력만 솔직히 높으면 되는 것 같아, 솔직히 이 게임은. 예. 자, 한방에! 글리제 오백팔십일, 글리제 오백팔십일 디, 인구 팔만. 자, 이제 여기서 한번 돈을 뽑도록 봅시다. 오야! A구역 봐봐, 미쳤나봐, A구역! 오, 돈 짝짝 모이는데, 이거? 오, 속도가 아주 기가 막, 기가 막히네. 많은 곳에서 겪고요. 이게 더 빠른가? 아, 마왕성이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네, 이십 분도 진짜 빨라요. 이 게임 자동이에요, 수고가. 어쨌든 이렇게 해서 군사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 복지부터 올려야 될 것 같아. 안되겠다. 중요한 건 복지는 이거, 이게 끝이야. 이걸로만 올려야 돼, 이제. 더 이상 없어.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니? 야, 열 개씩이라도 사게 해주던가. <laughs> 한 개씩은 너무하잖아, 이거. 뭐 백만이에요?
예, 인구가 천만이네요. 좋아. 많다. 예산이 안 준다. <laughs> 이거 마우스 클릭이에요? 네, 지금 제 소리 안 들리십니까? 손가락. 속도가 느려지고 있어요. 하... 아, 나 살 빠지겠다, 오늘. 요즘 살 쪘는데 살 빠지겠다. 살 빼자, 이 기, 뒤에. 다운이요? 아니야. 손만. 야, 손만! 아, 더 이상 돈 안 올려. 아, 미치겠다. 돈 안 올릴 거야, 나 이제. 돈만 뜯을 거야. 마왕기 해봐야지. 어휴, 마왕님 돈이. 어휴, 돈이 쭉쭉 올라가는데, 이거? 마왕의 대륙, 마왕의 성. 오토 쏘도 오래 걸린다고? 아니야. 얘 금방 깰 수 있어요. 나는 금방 깰 것 같은데? 더 빠르다고? 그런가? 아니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봐봐. 군사를 이제 올리자. 행성수가 사십만이니까, 아, 사십 개니까. 이따 이거부터. 됐어. 어, 뭔가 빨라진 것 같은데, 나? 야, 내 손이 성장했나봐? 각성했나봐? 갑자기 속도가 빨라졌어. 그렇지 않나요? 이, 이 새끼 각성했어? 미쳤나봐. 좋아, 계속합시다. 쭉쭉쭉. 에, 성장하고 있어요. 에, 망합시다. 망이 좋아. 어, 야, 잠시만. 헐. 이거 어떻게 해요? 마우스에 있는 때가, 때가 벗겨지고 있어. <laughs> 손톱에, 손톱 때문에, 야, 마우스에 있는 때가 벗겨지고 있어. 이거 미치겠네. 막 더러워, 지금, 마우스가. 개 더러워졌어요. 어. 괜찮아. 나중에 닦아야지, 저거. 때정신! 씻어요. 그래야겠다. 한번 씻겨줘야겠다. 하, 힘들었다. 자, 이제 스톤계. 아, 맞다. 연구력을 올려야 되는구나. 괜찮아. 한 번만 해줘. 자, 한 번 해주사. 연구합시다. 뭐야, 연구. 금방이네. 연구는 금방금방 올라가네. 하, 매크로 써요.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어요. 연구 미리 올려놓자. 여기 스톤계. 흑성.
흑성 촛밥. 그리고 석성. 석성 촛밥. 저장하자고? 그래? 저장. 저장 눌렀어요. 루비! 영상입니다. 기다리면 알아서 진행됩니다. 방금 루비에 공격하셨습니까? 뭐 의문줄거려? 짜증나게. 아니 그게 루비 행성 안에는 뭐래 그러면? 다른 항성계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빨리 공격해! 하야꾸! 아, 알겠습니다. 어, 야, 루비 세. 어, 루비 쪼까 세네. 하자, 족밥. 서기 이천사백팔십구 년 스톤계의 루비를 태양계가 점령하면서 전 은하는 발칵 뒤집게 된다. 침략할 의지가 있다는 것을 전 우주에게 선언할 꼴이 되기 때문이다. 이로써 지구는 전 은하의 적이 되었다. 위대한 지도자는 앞으로 계속 선전할 수 있을까? 우월. 스톤계 보자 한번. 저장하고, 예, 석성 눌러보도록 할게요. 여긴 괜찮나? 아, 근데 이, 이건 괜찮나요, 여기는? 이 짝이 괜찮나? 아니면 저 짝이 괜찮나? 아, 근데 마왕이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루비오도 돈 벌 수 있어요? 아, 그래? 이게 뭔데? 인구의 오십 퍼센트? 이게 뭐가 좋아요? 어, 별로 안 좋은디? 마왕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네, 비율이죠. 지지율 올려줘요. 지지율보다는 난 이게 낫겠다, 솔직히 마왕계가. 죄송합니다. 마왕계보단 저게 낫네요. 쏘리. 얘가 나은 것 같다. 어, 얘가 빠르다. 얘가 빠르다. 어, 확실히 빠르네. 자, 그래서 일단 올리고 나서 인구는 더 이상 조금씩만 올리면 될 것 같아. 군사만 좀 올려놓고 해보도록 합시다. 군사 근데 언제까지 해야 돼, 이거? 육십삼 개는 아니고, 야, 이거, 이걸 먹어야 되는데. 어? 어어어. 내구력이 같이 올라가는 게, 거대 우주 모험도 같이 올라가네, 이제부턴? 어, 이제부터는 앞으로 쭉쭉 올라가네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럼 또 모아. <laughs> 헷갈려, 근데. 내가 여기였던가? 그래. 자, 돈을 모읍시다. 군사를 또 올리려면 또 그 짓 해야 되나요? 싫어. 하이. <laughs> 두 개 더 먹고 그거 알았어. 그건 인정.
복지, 일단 이거부터 올려. 자성에선 세금 안 걷어질 거예요. 여기까지 올리고 두 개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뭐야 이게? 뭐 이렇게 많아? 세 개밖에 안 공격해도 되겠네. 야, 내가 지는 거 아니지 설마? 야, 나 세이브했다. 괜찮다. 야, 저도 괜찮아. 나 세이브했어. 근데 존나 세다 근데. <laughs> 왜 이렇게 세 이거? 우와! 우와! 진짜 세다. 헤라는. 네, 알겠습니다. 군사력을 좀 쌓고 올게요. 신이에요? 야, 제우스 그거 아니야. 바람, 바람 피는 신. 바람신. 안 돼. 군사력을 좀 올려야겠어. 또 이 짓 해야 돼. 언제까지 이 짓 해야 된단 말인가. <laughs> 나 도대체 언제까지 이 짓 해야 돼. 좋아. 파괴력을 한 오십만? 육십만? 그 정도까지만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하, 한 번 파괴량을 올려버릴까? 아니야, 칠백삼십 이게 낫겠다. 이 돈이 많이 꺼지고. 으, 때 더럽다. 때 개 많아. 마우스에. 이제 저기만 점령하고 어, 다음에 이어서 하면 되겠다. 아, 됐어. 에이, 점령합시다. 얍. 이 정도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힘들어요? 괜찮아. 캉캉캉캉! 캉캉캉캉! 어, 아까 봤던 코, 아까 봤던 코쟁이들 여기도 보이네? 이 새끼들, 어, 왜 이렇게 많이 보이는 거야? 코쟁이들 저거. 저기요? 네 그릇 보세요, 저기요? 아저씨! 네, 네. 네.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퀄리티 오져요? 퀄리티 오지면 열 개씩 구입 이런 거 좀 만들어 두지. 아, 이거 아니구나. 이제 이거 해야 되는구나. 핫! 자! 거대 우주몬! 어, 근데 좀 빨리 오른다, 이제. 장난 아닌데? 야, 근데 예산이 이래도 빨리 안 줄어, 이제. <laughs> 예산 왜 이렇게 많이 나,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인구를 너무 많이 늘렸나봐. 어, 솔직히 말해서 인구를 너무 많이 늘렸어, 지금. 아니, 엔터가 안 된다니까?
됐다. 자, 포세이돈을 없애보도록 합시다. 저기요? 전투력이, 야, 스바라시 한대. 이거 안되겠다, 이거. 돈을 모으러 가자. 야, 포세이돈 미쳤나봐, 포세이돈. 하... 야, 이거 밤새도록 예산 모으면 얼마 될까? 돈 진짜 많이 모이겠지? 제우스에서 돈 챙길 수 있다고? 아니, 아닐걸요? 제우스! 어? 머리, 가슴, 배, 꼬리. 어, 굉장히, 예, 단순하네요. 이게 빠른가? 잘 모르겠지만. 네, 백만 단위에요, 이게 백만 단위. 일이 일백만이에요, 이백만. 육이 천만, 사가 억, 사백만이, 사백이 억. 이렇게 되네요. 자, 됐어. 그니까 돈 쓰는 일만 남았지. 지지율이 절묘해요? 지지율 좀 올리자. 오케이. 됐어. 군사 파견해. 거대 우주원 싸. 싹 쓸어삐. 이래도 예산이 안 준다. 예산이 무척이나 많구나. 돈이 너무 많아요. 오호! 야, 이 정도면은 찌바르 정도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바를 수 있어. 헤헤헤헤헤. 까친 녀석들은 다 짓밟고 가야 됩니다. 꾹꾹 눌러 담아야 됩니다. 내 바로 숭스르? 뭔가 싸 보이는데. 포세이돈. 하지만 제가 이길 수 있죠. 우와, 나 진짜 센데? 율. 이거 잡, 자판, 이걸로 하자? 아이고, 지지율이 구십이 퍼센트네요. 돈은 쭉쭉 오르는데. 어쨌든, 아이고. 이거 내일 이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이제 방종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더 해야 되는데. 이거 오늘 안으로 깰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제가 방송을 좀 더 빨리 켰더라면 깰 수 있었을 텐데. 쪼까 아쉽네요. 어. 아쉽. 이거 내일 이어서 하던가 아니면은 하면 되겠다. 저장을 눌러야지. 블록이 되나 보자. 어, 저장 됐네. 헐, 왜요? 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laughs> 내일 몇 시에 하실 거? 글쎄? 내일, 어, 어, 내일, 내일도 한 이 시간대 켜요? 여섯 시, 일곱 시? 그 사이. 어. 아마 그때 키는 거 아니면 낮에, 장, 낮에 키던가. 근데 보통 한 여섯 시, 일곱 시 사이에 킬 것 같아요. 어.
조금씩 늘어나요? 아, 그래? 오늘, 어, 그러네. 어쨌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딱 끄자! 네.